어, 하루 종일 눈만 보고 있어도 아주 행복한 그런 어, 시간이네요. 어, 눈이 많이 내리긴 했지만 날씨가 어, 춥지를 않아서 눈이 녹아서 이렇게 추녀 끝에서, 지붕 끝에서 물이 똑똑똑똑 떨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어, 물이 똑똑똑똑 떨어지는데요. 이럴 때는 따끈하게 아, 약초 끓인 물이 생각나잖아요. 물론 따끈한 커피도 좋지만 따끈한 약초물이 생각이 나잖아요. 아, 보통은 이런 약초들을 아, 아마 아, 가스렌지나 아, 이런 데서 어, 물을 끓이시죠? 근데 아, 저희는 지금 숯불에다가 물을 끓이고 있어요. 아, 이 숯불에다가 물을 끓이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있는 이 어, 솥은 어, 저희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부터 사용하시던 그 솥이에요. 그 솥을 제가 지금 여기 가지고 와서 이렇게 어, 사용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제가 음, 숯불, 그 장작불을 떼서 난방을 하면서 숯이 늘 이렇게 많이 있어요. 숯불이. 여기다가 물을 이렇게 데펴 끓여놨어요. 아, 물들이 이렇게 계속 보글보글보글보글 물들이 참 잘 끓고 있네요. 이렇게 물을 끓여서 먹으면 아, 달여 먹는다 그러죠. 이건 끓여 먹는 수준이 아니라 달여 먹는 그런 수준이죠. 아, 이렇게 해서 잘 달여질 때를 놔뒀고요. 여기는 주전자예요. 여기에는 주전자에다가 이렇게 아, 약초들을 넣어서 아, 넣어놨더니까 은근히 얘가 이렇게 아, 물이 이제 데워지면서 나중에 끓어오르겠죠. 이 숯불로 이렇게 지금 물을 끓이고 있어요. 얘는 제가 이렇게 끓으라고 냅두고요. 아, 저는 이렇게 해서 저희 집 앞에서 이렇게 끓이고 있어요. 아, 이렇게 하면 예, 멋지네요. 눈 속에서 물 끓는 그런 광경이네요. 아, 이렇게 끓으라고 냅두고요. 저는 이 눈길을 아, 산책을 하겠습니다. 무작정 산책, 눈길 산책. 아, 자, 여러분, 여러분도 저와 함께 아, 산책을 떠나보시겠어요? 그럼 아, 저기 앞에 있는 아, 제 아, 밭으로, 밭 사이길로 산책을 떠날게요.
예, 저희 지- 어, 저희 가족들입니다. 저랑 지금 함께 사는 저희 가족들이에요. 아, 이 눈길에 외출을 하셨다가 돌아오시는 두 분이세요. 목사님, 외출 잘 하셨어요? <laughs> 어, 저희가 지금 저희 집에서 이렇게 어, 저랑 저와 함께 같이 사는 가족들이에요. 아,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제가 사는 여기는 어, 희망택시가 있어요. 아, 조금 전에 아, 우리 목사님과 두 분이 아, 택시를 아, 타고 다녀오셨어요. 희망택시는 아, 여의 저기 저희 어, 면 소재지에 왔다 갔다 하면서 버스가 탈 수 있는 곳까지 아, 모시고 어, 모셔드리는데요. 택시비가 아, 천 원이에요. 저희가 부담하는 비용은 천 원입니다. 아, 두 분이 택시를 타고 다녀오시는데, 아, 왜 그리운 사람이 이렇게 어, 동구밖이라 그러죠. 집 앞에서부터 이렇게 나타나 오실 때, 그 모습이 나타날 때에 아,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아, 저는 지금 눈길을 아, 걷고 있습니다. 아, 눈이 <laughs> 눈이 아주 이쁘게 쌓였네요. 여기가 아, 저의 집이에요. 눈 쌓인 아, 저의 집이죠. 오늘은 이렇게 눈만 보고 다녀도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재밌고요. 아, 저는 이렇게 눈길을 뽀드덕 뽀드덕 하면서 계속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제가 아, 이렇게 눈속을 아, 헤매 다니고 있어요. 아, 눈속을 헤매고 다니는데 너무너무 좋고 좋아요. 반갑고요. 어, 너무너무 좋아요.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어요. 아, 이런 게 힐링, 힐링인가요? 아, 너무너무 좋아요. 와, 제가 이렇게 하고 걸어 다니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아, 이 지팽이가 노간주나무 지팽인데요. 저와 함께 어, 제가 어디 갈 때마다 얘를 이렇게 짚고 다녀요. 아, 너무너무 좋다요. 아, 너무너무 좋다요. 아, 아. 눈이 떡가루처럼 하얘요. 마치 눈이 떡가루인 듯해요. 아, 여러분 저와 함께 지금 멋진 산책하고 계신 거죠? 아.
아, 걷기만 해도 좋네요. 이제 앞에 또 모습을 보시고요. 아, 와, 너무너무 멋있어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하루 종일 오늘 눈만 보여드리네. 아, 여기는 제 밭, 밭이고요. 여기는 제 밭이에요. 아, 제가 농약이나 화학비료나 제초제를 절대 치지 않는 그런 밭. 아, 이 밭에 눈이 엄청나게 이쁘게 많이 쌓였어요. 아, 건강한 삶, 웰빙의 삶을, 아, 치유의 삶을 사시고 싶으신 분은, 아, 제가 이쪽으로 오시면 제가 이 밭을 분양을 해 드릴 거예요. 아, 우와, 이제 저희 집이 쫙 내려다 보이네요. 너무너무 멋있어요. 우와, 좋다요. 너무너무 멋지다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 지금 내려다 보이는 곳이, 아, 저의 집이고요. 아, 풍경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오네요. 아, 이런 산 속에, 산골에, 에, 저의 집이 있어요. 눈이 푹 쌓여 있죠. 아주 보기가 너무너무 좋고 이쁩니다. 어, 눈이 발목까지 푹푹 빠져요. 아, 너무 좋네요. 우와, 제가 촬영 스틱을 길게 뽑았어요. 저랑 같이 이 멋진 곳을 함께 걸어요. 아, 너무 멋있다. 아, 너무 멋있어. 우와, 우와.
집 위를 걷는 이 느낌, 이 기분, 와. 아, 제가 걸어온 발자국들 뒤에 보이시죠? 제가 걸어온 발자국들이에요. 아, 여기 앞쪽에 아주 이쁜 있어요. 아, 저 소나무들이 눈을 잔뜩 끼고 있네요. 어, 여기에는 토끼가 뛰어다녔는지, 예, 우리 백구가 뛰어다녔는지, 아, 짐승이 뛰어다니는 발자국이 있네요. 자, 여기, 어, 소나무가 있는 이곳에서 저기 마을 아래쪽을 내려다보면 이렇게 멋진 풍경이 펼쳐진답니다. 아, 세상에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아, 저희 집이고요. 음. 이 밭길을 한번 걸어보자고요. 여기까지 오면 이렇게 큰 소나무가 세 개가 나타나요. 제가 여기를 제 명상의 소나무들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 우와, 우와, 넘어지지 말고, 우, 미끄러지지 말고, 예. 아, 이렇게 왔어요. 우, 이야. 우와, 여기 소나무 옆에 이렇게 하얗게 눈이 붙어 있네요. 백구! 백구 이리 와! 백구가 아마 여기로 올라, 올라오려나 봐요. 백구! 예, 우리 백구가 예, 저를 찾아오네요. 백구야! 예. 여기로 해서 또 저기까지 갈 수 있는 아, 그런 길이 있어요. 아, 저기에 우리 언덕 위에 하얀 집이죠. 언덕 위에 하얀 집, 우리 기록순 어머니 집이 저기에 있고요. 여러분들 보이시는 오른쪽에 보이는 게 저기가 제가 갖다 놓은 농막이에요. 아, 너무 멋지네요. 너무너무 멋진 풍광이에요.
자, 이제 또 제가 왔던 길, 제 발자국을 따라서 이렇게 가겠습니다. 아, 제가 어, 여기서 저희 집으로 그냥 좀 전에 백구가 올라온 길 있죠? 여기로 내려갈 거예요. 여기가 어, 제가 이렇게 눈 속에 넘어져 버렸어요. 와, 아, 좋다. 아, 너무너무 좋아요. 우, 와, 너무너무 좋다. 와, 미끄러져서 넘어졌는데, 어, 넘어진 김에, 아, 제사 지내고 간다고 누워버렸어요. 이렇게 하늘을 바라보면, 이렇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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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구야, 이 녀석아, 야, 이 녀석아, 아유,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와서 막, 아, 어, 여기 소나무들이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앉은 김에, 어, 한참 놀다가 가요, 그냥. 어. 아, 아, 출발. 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백구야. 얼른 가자. 으이샤, 으이자, 으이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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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미끄러져 내려. 어, 어, 여기, 여기까지 와서 어떻게 안 갈 수도 없고 큰일 났네. 어, 어, 가. 예, 으이자, 으이자, 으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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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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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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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넘어져 버렸어요. 아, 넘어지면서 어, 여기 카메라를 지지하고 있던 어, 여기 지지대가 부러져 버렸어요. 아, 그래도 상관없어요. 어, 우, 재밌다. 와, 여기 이렇게 넘어져 가지고 여기까지 미끄러져 내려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카메라 지지하는 지지대가 부러졌는데, 어, 그래도 상관이 없어요. 아, 재밌으면 되잖아요. 어. 아, 아, 얘를 여기다가 냅두고 얘가 이렇게 부러졌어요. <laughs> 부러져 버렸어요. 어, 그래도 상관없어요. 어, 이렇게 계속 넘어가 내려가고 있는데요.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쭈르르 미끄러져 내려왔어요. 아, 이제 또 천천히 또 내려가 봐요. 아우씨, 저 강아지 녀석은 미끄러지지도 않네요. 아씨, 야, 백구 너는 미끄러지지도 않냐? 아, 어.
으, 으, 으. 아, 재밌다. 아, 차 선생님 밑에 얼음이 얼어 있는데 눈이 와가지고 막 미끄러졌어.
그거 왜 미끄러운 거예요?
<laughs> 썰매 탔어요.
눈이 많이 와갖고 한 번도 안 미끄러져.
어, 썰매 탔는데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아,
밑에 좀 있죠?
예, 예.
밑에 저는 두 발로는 안 돼.
<laughs> 예.
절대 흔하게 안 돼.
아, 드디어 이제 제가 여기 다 내려왔어요. 아, 우리 차 선생님은 또 저렇게 땔감 준비하시느라고 계속 땔감 준비하시고 눈치시고 이러시네요. 아, 여러분, 제가 지금 여기, 지금 여기로 내려왔어요. 여기로 이렇게 내려왔고요. 아, 저기 소나무 있는 데서 여기까지 미끄러지면서 넘어지면서 어, 얘 하나 깨버리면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아, 그래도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이야. 아, 아, 제가 내려오면서 카메라가 좀 잘 안 찍혔죠. 아, 럭이 걸려서 잘 안 찍혔어요. 아, 이렇게 여기를 내려왔고요. 아, 예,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멋진 눈길 산책을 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